자, 우리 더즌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더즌의 주가가요, 이렇게 이십 거의 뭐 삼 퍼센트가 넘어가는 굉장히 큰 주가의 급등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이 더즌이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또다시 앞에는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신고가를 딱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러한 우상향 추세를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더즌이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데에는 바로 이러한 이슈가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 자, 그럼 이런 이슈와 함께 앞으로 더즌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더즌에 대해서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우선 이제 더즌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는요. 자, 이제 우리나라 대통령실에서 여러분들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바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 공동 발행을 검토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어, 그 정부에서 요번에 우선은 스테이블 코인을 공동으로 발행을 하는 거에 있어서 아직까지 민간 핀테크 기업들이 이제 여기에 참여를 하는 거는 좀 시기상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이제 우리나라의 오 대 시중은행 있죠. 뭐 국민은행, 우리은행, 신한은행, 뭐 하나은행 이런 오 대 시중은행. 자, 이런 은행들과 함께 우선은 일 차적으로 공동 발행을 진행을 하겠다라고 검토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당연히 이제 이 국내 오 대 시중은행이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건데, 자, 지금 이 더즌이라는 회사가 여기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 회사냐면은 바로 요겁니다. 자, 지금 더즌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여러분들 그 시중은행을 대상으로 해서요. 자, 지금 이제 가상계좌 관리나 실시간 자금이체, 계좌 입출금 자동화 등 이런 것들을 이제 어, 자동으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인프라를 제공하는 회사가 바로 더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지금 이 주요 고객사가 시중 오 대 은행을 포함한 자, 주요 대형 금융권 기업이기 때문에요. 사실상 이제 정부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공동 발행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던 오 대 시중은행의 관련주를 엮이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왜냐면은 아직까지 정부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민간 핀테크 기업들이 사실상 벌써 여기에 참여하는 거는 시기상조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 이제 핀테크 업체들 같은 경우는 이걸 언제 이제 시작을 하나 이렇게 목 빠지게 기다리기만 하-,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더즌 같은 경우는 사실상 우리나라 여러분들 오 대 시중은행을 대상으로 해서 벌써 인프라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은행들이 공-, 어, 이 스테이블 코인은 공동으로 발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거기 인프라를 제공을 하면서 간접적으로라도 이 산업에 벌써 뛰어드는 그런 회사가 되는 거란 말이죠. 그렇다라는 건 당연히 이제 더 많은 시장의 점유율을 이제 훨씬 더 이제 가져올 수 있는 이런 가능성들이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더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우선은 지금 요 앞에는 전고점이 이제 돌파가 되면서 강한 거래량이 나오면서 지금 신고가를 만들어냈는데, 신고가를 만들어내줬을 때 나왔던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요. 자, 신규 상장 이후에 나왔었던 모든 거래량을 지금 확실하게 압도를 합니다. 그만큼 지금 더즌이라는 회사가 주가가 확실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이런 모멘텀이 확실하게 시장에 생기면서 지금 굉장히 많은 매수세가 순간적으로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게다가 여러분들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또다시 만들었다라는 거는 사실 이 앞에 지금 매물대나 저항대가 없는 상황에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매집해놨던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가지고 어, 지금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볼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지금 이 더즌이라는 회사가 사실상 이런 인프라들을 제공을 하면서 자, 지금도 가뜩이나 일 년에 백억, 백오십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벌어들이고 있는 이런 회사인데, 앞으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공동 발행을 진행을 하면서 여기에 대한 이런 지금 인프라의 제공이 훨씬 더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 원화 자산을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의 이런 발행량이나 거래량은 일반적인 우리나라 원화의 거래량보다 다섯 배가 늘어날 것이다 라는 이런 지금 전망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서 영업이익이 적어도 두 배에서 세 배는 늘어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회사의 여러분들 어, 시가총액 자체가 저는 일조 원 단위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당연히 더즌이라는 회사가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사천칠백억인데 아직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upside가 크게 남아있는 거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이 더즌이라는 종목, 우리가 당연히 이 종목 어, 확실하게 아직까지도 매수를 좀 진행을 해봐야 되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 요 어디에서 이제 사서 어, 어디에서 목표가를 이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지금은 생각을 해 보셔야 될 때인 겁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이 더즌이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더즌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고요. 아, 그러면 나도 이 더즌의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더즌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더즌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더즌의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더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현재 시장 아시겠지만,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벌써 삼천백육십사 포인트까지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근데 요즘 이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느끼시는 게, 아니 시장은 맨날 이렇게 올라가는데 내 종목은 잘 안 올라간다 라는 거 많이들 느끼실 거예요. 사실 그 이유가 예전에 여러분들 코로나 때 시장을 우리가 기억을 해서 그러는 건데, 사실 코로나 때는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유동성으로 시장을 끌어올린 거라서 모든 종목이 같이 올라가면서 시장이 상승을 했지만, 지금은 이제 한정되어 있는 수급 내에서 이제 수급이 쏠리는 섹터가 올라가면서 시장이 상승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다라는 거는 당연히 이 시장이 올라갈 때는 이제 모든 종목이 다 올라가는 게 아니고 수급이 쏠리는 섹터를 우리가 찾아내야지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거나 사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려면 하루 종일 시장을 좀 쳐다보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못 보시다 보니까 이게 어려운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하고 그러면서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칠월 십일 오늘 날짜 보이실 거고요. 자, 제가 요 흥국화재라는 종목을 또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삼 분에 여러분에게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흥국화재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이런 것도 살펴보셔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여러분들 거의 일 점 오 퍼센트로 시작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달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오늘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보실 수 있고, 제가 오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또 종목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렸었죠. 보시게 되면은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비케이홀딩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시면 칠월 구일 제가 비케이홀딩스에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이때 당시 비케이홀딩스가 여러분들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가라는 걸 살펴보시면은 어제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저희 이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께서는 매일마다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계시는 거라서, 아, 여러분들께서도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잘 들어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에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번에 이 링크 받아가셔서 이거 클릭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를 제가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박유민님께서 열 시 삼십일 분에 저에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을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박유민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그런 텔레그램방이니까 나도 그럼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확실하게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텔레그램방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께 딱 정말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요. 자, 여러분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가 거의 다 끝나갑니다. 그쵸? 자, 요런 상황에서 이제 올해 가뜩이나 이제 시장이 되게 좀 좋아지고 있는 요런 상황인데, 그럼 나도 되게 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종목 하나쯤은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요렇게들 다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 올해 하반기에 굉장히 크게 상승 나올 수 있는 요 대상승 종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종목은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원자력 발전소 핵심 부품을 생산을 하는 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 이제 생산 기술에 대해서 특허 등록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인데, 최근에 이제 원자력 발전소 관련주들이 일제히 주가가 이제 막 올라가다 보니까 이 회사도 이제 최근에 이제 추세가 확실하게 전환되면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 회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이런 특허가 별로 이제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았었다가, 자, 이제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이 되는 이런 모습과 함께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딱 보시게 되면은, 자, 우선은 여러분들 트럼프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까지, 아, 오월 이십사일 영, 아, 이런 뉴스에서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를 증대를 하겠다라고 행정명령을 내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앞으로 이제 역대급의 실적이 나올 거고요. 대량 수주의 기대감이 엄청나게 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회사가 여러분들 실제 이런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여러분들 순식간에 어떻게 됩니까? 계속 적자를 내고 있었던 회사가 자, 이렇게 순식간에 흑자로 전환을 하는, 그것도 천억 원대의 흑자까지 전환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컨셉이 나와 있는 만큼 이런 종목 여러분들 지금부터 미리미리 잡아놔야 열 배 수익 볼 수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최근에 바닥권에서 굉장히 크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내려가고 있는 추세 이제 돌려 세우면서 추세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라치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가셔야 된다. 자, 근데 제가 이런 종목 어떻게 찾았을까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이렇게 알려드렸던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엔캠 요런 종목들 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저에게 다 받아가셔서 우리 이렇게 구독자분들 수익 내서 고맙다고 저에게 인증까지 보내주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나 엔캠 같은 종목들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말씀드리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던 사람이니까 요번에도 이와 관련돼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찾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 무엇인가 한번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여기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요 대상승 종목 다 여러분들께 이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종목, 자, 먼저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더 많이 먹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알아가셔서 물량 이제 꾸준하게 모아가시고, 자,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올해 하반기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딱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